자연어 처리 NLP에서의 임베딩Embedding은 단어나 문장을 수치적인 벡터로 표현하는 기술입니다. 이는 기계 학습 모델에 텍스트 데이터를 입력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Embedding은 단어나 문장을 밀집형 dense 벡터로 변환하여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형태로 변환합니다. Embedding의 주요 특징. 1. 단어 embedding word embedding. 각 단어를 고정된 길이의 실수 벡터로 매핑합니다. 이러한 단어 embedding은 단어 사이의 의미적, 문법적 유사성을 캡처하여 벡터 공간에서 단어 간 관계를 보존합니다. 2. 벡터 표현. Embedding된 벡터는 특정 단어의 의미와 관련된 정보를 포함하며 이를 통해 단어 간 유사성을 측정하거나 다른 작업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3. 밀집형 dense 표현. Embedding된 벡터는 밀집형으로 표현됩니다. 이는 벡터의 모든 요소가 실수값이며 대부분의 요소가 0이 아닌 값을 가지는 밀집한 형태를 말합니다. 4. 분산 표현 distributed representation. Embedding은 단어의 의미를 여러 차원에 분산하여 표현합니다. 이는 단어 간 의미적 유사성을 공간적으로 유지하고 있는 embedding 벡터 간 거리를 측정할 수 있도록 합니다. 5. 학습 기반 방법. 주로 신경망 기반의 언어 모델을 사용하여 단어 embedding을 학습합니다. Word2vec, GloVe, FASTTEXT, BERT 등은 대표적인 단어 embedding 알고리즘입니다. Embedding은 자연어 처리에서 중요한 요소로 텍스트 데이터를 수치형 데이터로 변환하여 기계 학습 모델에 입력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를 통해 모델은 단어의 의미를 이해하고 문장의 구조와 의미를 파악하여 다양한 자연어 처리 작업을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